클렌징오일, 코팩, 그 유명한 바세린까지 싹 다 필요 없는 피지 박멸 클렌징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벤트도 있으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라일리입니다. 복합성에서 수부지, 지성분들은 항상 이맘때쯤 고민하시는 게 바로 유분 분비일 거예요. 특히 지성과 수부지는 피지가 항상 따라오는 존재잖아요. 이 피지를 제거해주는 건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모공에 피지랑 노폐물이 쌓이면 스킨케어는 물론 피부 화장도 들뜨고 갈라지고 잘 먹지도 않아요. 거기다 피지가 점점점 쌓이면 모공도 같이 점점점 늘어나는 거죠. 사실 모공에 좋은 화장품 매일매일 바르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요 모공에 좋은 화장품을 바르는 건 후관리예요. 그래서 이런 후관리보다도 원인을 먼저 개선해주는 게 좋은데요. 첫 번째로 중요한 건 확실한 클렌징으로 모공을 비워주는 게 중요합니다. 매일매일 클렌징이 잘 된다면 모공이 더 늘어나는 걸 방지할 수가 있고 일단 모공이 막혀서 난 트러블까지 예방하기 좋겠죠? 제가 항상 해왔던 피지 제거 방법은 이런 방법들이었어요. 보통의 피지 제거를 하는 방법은 따뜻한 물이나 스팀으로 피지를 불리고 클렌징 오일로 한참 문질러 준 뒤에 유화 과정을 거치고 헹굼 과정을 거치는데요. 사실 이 방법은 피지가 딱딱한 분들에게는 잘 통하지가 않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저 같은 지성분들은 클렌징 오일을 매일같이 사용하는 게 조금 부담이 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경험한 모든 피지 제거 방법들은 일단 피지를 불려주는 방법이 첫 번째예요. 그리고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근데 여러분 저만 그런가요? 저는 이 피지를 불려주는 과정이 가장 번거롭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 피지를 불려주는 과정 없이 피지 제거를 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정말 너무 쉬워서 길게 설명할 것도 없으니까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 포인트 메이크업은 따로 지워줘요. 틴트까지 이렇게 지워주고 처음엔 따뜻한 물로. 메이크업 제품이 어쩔 수 없이 오일 성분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좀 전 따뜻한 물. 그냥 이렇게 얼굴에 짜요. 이렇게 문지르지 말고 얹어준다고 생각하고. 따뜻한 물로 헹궈줍니다. 이렇게 클렌징 끝?
네, 이게 끝입니다. 정말 이래도 피지 제거가 되냐고요? 네, 피지 제거가 분명히 됩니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 제품이 릴리 웨이브라는 건데요. 그리고 사실 제가 예전에도 브이로그에서 몇 번 사용한 모습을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아무튼 이게 어떤 원리냐면요. 안경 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안경점에 가면 초음파 안경 세척기 이런 걸로 안경을 세척을 해주시거든요. 진짜 눈으로 봤을 때는 하나도 지저분해 보이는 게 없는데 그걸로 세척을 하는 순간 안경에서 막 온갖 것들이 다 나오잖아요.
바로 그런 원리랑 비슷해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세안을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진짜 메이크업이 잘 지워지겠구나 라고 사용을 해본 제품이었는데요. 제가 얘를 진짜 선크림 아니면 이런 파운데이션 깔끔하게 클렌징 하고 싶을 때 그럴 때만 썼었거든요. 근데 요거를 사용하고 난 다음날에 저처럼 좀 딱딱한 피지를 갖고 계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어요. 피지 제거 한 다음날에 베이스 바를 때 좀 모공이 뽕뽕뽕 뚫려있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저 피지 제거를 한 적이 없는데. 알고 보니 이 릴리 웨이브랑 이지버블 클렌저랑 같이 사용을 했을 때 얘가 한 번 키면 일 분 동안 작동을 해요. 딱 일 분을 한 번 사용을 했을 때 모공 노폐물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감소하는 효과가 있었대요. 그게 임상까지 완료를 했더라고요. 진짜 저는 모공이 깔끔하게 비워진 걸 보고 난 이후부터 너무 신기해서 그 이후로 꾸준히 사용을 해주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릴리 웨이브를 조금 더 본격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어느덧 유튜브를 한 지 팔 년 차? 가 좀 지났더라고요. 진짜 그 긴 기간 동안에 여러 클렌징 기기들을 다 써봤거든요. 제가 또 트러블 피부였다 보니까 클렌징에 좀 집착 아닌 집착을 좀 했었어요. 이게 단순히 진동으로만 해주는 제품이 있고 물만 묻혀서 물리적으로 닦아내는 그런 제품이랑 아니면 브러쉬 솔에 진동이 가해지는 그런 제품도 있는데요. 근데 제가 써본 그런 제품들은 정말 살살해도 피부에 자극이 생기는 건 진짜 어쩔 수가 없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장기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손이 좀 잘 안 갔고, 그리고 솔처럼 생긴 브러쉬 타입은 뭔가 좀 위생이 마음에 걸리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민감성, 트러블성 피부로 정말 오래 살았잖아요. 근데 이 릴리 웨이브는 피부가 자극이 받는다는 그런 느낌은 전혀 못 느꼈어요. 그리고 이 헤드가 실리콘이다 보니까 위생적인 면에도 너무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게 헤드가 이렇게 빠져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헤드 교체만 해도 더 위생적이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 실리콘 헤드가 이렇게 만져보면 진짜 진짜 부드러워요. 그래서 정말 힘을 줘서 쓱싹쓱싹 문지르지 않는 이상 피부에 자극이 전혀 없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보관하는 방법도 너무너무 간단한데 그냥 저는 세안 후에 가볍게 툭툭 털고 아랫부분만 물기 제거를 그냥 가볍게 해준 다음에 그냥 이렇게 세워놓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세워서 보관하니까 헤드가 잘 건조되게끔 하는 것도 너무너무 좋았고 이 아랫부분에 충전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보통 이런 기기들은 방수 걱정 꼭 하잖아요. 근데 이건 샤워할 때 쓸 수 있을 정도로 특허받은 최고 방수 등급이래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진짜 좋은 게 C타입이거든요. 이런 작은 기기들 막 충전기 다 다른 거 아시죠? 근데 그 충전기 맨날 따로 보관하다가 저 잃어버리거나 꼭 섞이거나 이러거든요. 배터리 다 돼갈 때쯤에 또 그 충전기 찾느라고 막 골머리 썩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그냥 핸드폰 충전할 때 쓰는 거고 딱 꽂으면 끝! 사용자를 배려한 요 소소한 C타입, 이것도 너무너무 저는 만족이었고요. C타입 이거 진짜 최고 아닙니까? 최소 제가 일주일에 네다섯 번 이상은 사용을 했는데 근데 여태 충전을 한 번도 안 하고 지냈었어요. 최근에 한 번 충전을 했는데요. 그것도 배터리가 다 닳아서가 아니고 그것도 한번 그냥 충전해볼까 싶어서 그냥 궁금해서. 보통 한 번 완충에 삼 개월 정도 사용이 가능하대요. 그래서 저는 좀 충전을 잊고 사는 수준이에요. 아무튼 오늘 요 릴리 웨이브 찬양을 좀 많이 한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제가 자신 있게 가져올 수 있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서 이렇게 좀 칭찬을 많이 늘어놓게 됐어요. 아무튼 오늘 말씀드린 릴릴 웨이브 이지버블 클렌저 이렇게 정말 정말 좋은 기회로 오랜만에 마켓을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처음으로 릴릴 제품들 막 선물 받았을 때 이것저것 다 써보고 요 나인 세컨드 선크림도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요청드려서 가져온 특별한 구성인데요. 여러분, 요 선크림 옵션은 이번에 저와 릴릴이 함께하는 요 마켓에서만 단독으로 진행되는 거라서 관심 가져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제품도 간단하게 각각 소개해드리고 이번에 진행하는 마켓 구성도 보여드릴 건데요. 여러분, 이벤트도 있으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여러분, 제가 정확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잠깐 핸드폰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메인 옵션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릴릴 웨이브와 선크림 본품 오십 밀리리터 그리고 이지버블 클렌저 이렇게 세 가지를 구매하시면 미니 선크림 네 개 증정이고요. 정가 이십사만 구천 원인데 제가 가져온 가격은 구만 삼천 원. 이것도 육십이 퍼센트 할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구성, 릴릴 웨이브와 이지버블 클렌저 선크림 미니가 두 개 증정이 되고요. 정가로 사실 때는 이십일만 삼천 원. 근데 제가 이번에 가져온 마켓은 육십삼 퍼센트 할인돼서 마켓가 칠만 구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도 잠깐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거는 단독으로 구매는 불가한 상품들이에요. 그 점은 참고해주시고 교체형 헤드 한 개, 이런 게 교체형 헤드인데요. 교체형 헤드 한 개, 정가 이만 오천 원, 마켓가 만 오천 원. 교체형 헤드 두 개, 정가 오만 원, 마켓가 이만 사천 원. 교체형 헤드 세 개, 정가 칠만 오천 원인데 마켓가 이만 구천팔백 원. 여러 개 사실수록 할인율이 높아지는 구조예요. 그리고 이지버블 클렌저 원 플러스 원 구성인데요. 여기도 미니 선크림 두 개 증정이고요. 정가 팔만 팔천 원에서 마켓가 삼만 사천 원 이렇게 대폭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답니다. 일단 요 릴릴 웨이브는 앞에서 설명을 많이 드렸으니까 바로 이지버블 클렌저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지버블 클렌저는요, 여러분 흔들어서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버블 타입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릴릴 웨이브랑 궁합이 정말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다른 클렌저는 살짝 거품을 내줘야 되는데 그 과정 없이 얼굴에 그냥 쭉쭉쭉 짜서 사용하라면 너무너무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릴릴 선크림은 제형이 정말 발라보신 분들은 만족하실 만한 제형인데요. 일단 백탁이 전혀 없고요. 약간 선 에센스처럼 촉촉하게 발려요. 근데 막 기름지게 그런 에센스 느낌이 아니라 약간 정말 수분감처럼 느껴지는 그런 에센스라서 저처럼 이런 계절은 기초 가볍게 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편하게 잘 쓰실 만한 제형이에요. 그리고 제가 좀 민감성이다 보니까 유해 성분들에 조금 민감한 편이거든요. 근데 이 이지버블 클렌저랑 선크림은 둘 다 유해 성분이 들어있지 않고요. 그리고 이 이지버블 클렌저가 전성분 이더블유지 등급입니다. 성분에 좀 더 민감하신 분들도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여러분 제가 정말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마켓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너무너무 지나치게 신중한 스타일이다 보니까 마켓을 정말 한 지가 몇 년이 지난 것 같은데 어, 정말 이번엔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겠다 싶어서 가져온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제가 이렇게 만족하는 제품인 만큼 여러분들도 좋은 가격, 좋은 혜택 받으시고 구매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정말 만족하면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제가 이벤트가 있다고 했잖아요. 제가 릴릴 제품들 많이 써봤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너무너무 좋았던 앰플이 하나 있는데 바로 에이비씨디이 비타민 앰플입니다. 아주 좋은 거 다 때려 넣은 그런 앰플인데요. 저도 나이트 케어용으로 바르기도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댓글로 기대평 남겨주신 분들 중에 열 분을 추첨해서 제가 좋다고 했던 요 에이비씨디이 비타민 앰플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쓰는 거 그렇게 오래 안 걸리니까 여러분 간단하게 써서 참여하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안녕!